소방기본법 제이 조 정의입니다. 제이 조는 별표 다섯 개죠. 가장 중요한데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다 중요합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 번 소방대상물이란 건축물, 차량, 선박, 가로에 있는 선박법 제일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른 이런 법 조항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항구에 메어둔 선박만 해당한다. 무슨 말이죠? 바다에 떠있는 항해 중인 배는 소방대상물이 아니란 얘기죠. 선박 건조 구조물, 선박을 만들 때, 배를 만들 때 필요한 구조물을 얘기합니다. 산림, 그 밖에 인공구조물 또는 물건을 말한다. 소방대상물은 소방활동을 필요로 하는 대상물을 얘기를 합니다. 화재를 예방, 경계, 진압, 구조, 구급 이런 활동이 필요한 것을 소방대상물, 필요하지 않은 것을 소방대상물이 아니라고 규정을 하는 거죠. 이 번 관계지역이란 소방대상물이 있는 장소 및 그 이웃지역으로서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 그 대상물뿐만이 아니고 그 이웃까지 화재가 확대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이웃까지 화재의 예방, 경계, 진압, 구조, 구급 등의 활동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삼 번 관계인이란 소방대상물의 소유자, 관리자 또는 점유자를 말한다. 소유자는 집주인을 얘기하죠. 건물주를 얘기합니다. 점유자는 월세나 전세 세입자를 얘기를 하죠. 사 번 소방본부장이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세종시가 특별자치시에 해당됩니다. 도 또는 특별자치도, 특별자치도는 제주도를 얘기를 하죠. 이하 시도라 한다. 무슨 얘기죠? 시도의 정의란 얘기죠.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도 또는 특별자치도를 줄여서 시도라고 하겠다는 겁니다. 화재 예방, 경계, 진압, 조사 및 구조, 구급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의 장을 말한다. 여기에서 특이한 말은 조사가 들어가는 거죠. 화재 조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오 번 소방대란 가로에 있는 한자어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화재를 진압하고 화재 재난 재해 그 밖의 위급한 상황에서의 구조, 구급 활동 등을 하기 위하여 다음 각목의 사람으로 구성된 조직체를 말한다. 가. 소방공무원법에 따른 이런 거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소방공무원이 중요하죠. 나. 의무소방대 설치법 제삼 조에 따라 임명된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의무소방원이 중요합니다. 가로에 있는 한자어 중요하지 않죠. 다. 의용소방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른 의용소방대원 중요합니다. 앞에 있는 법률 중요하지 않고요. 가로에 있는 한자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의무소방원은 소방서에 근무하게 되는 군대를 대신 가는 사람들을 얘기하죠.
의용소방대원은 민간인으로 구성된 조직체인데요. 일 년이나 이 년마다 소방서에서 소방서장이 임명을 하게 됩니다. 육 번 소방대장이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 등 화재, 재난, 재해 그 밖에 위급한 상황이 발생한 현장에서 소방대를 지휘하는 사람을 말한다. 핵심 정리입니다. 일 번 소방대상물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건축물, 차량, 선박, 가로, 항구에 메어둔 선박만 해당, 선박 건조 구조물, 산림, 그 밖의 인공구조물 또는 물건. 간단하게 정리를 한 거죠. 소방대상물에 해당되는 것, 소방대상물에 해당되지 않는 것, 표가 있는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건축물, 지방자치단체의 청사, 항공기 격납고, 대규모 원전시설, 차량, 철도 차량, 지정수량 미만인 차량, 달리는 차량, 달리는 자동차, 운전 중인 차량, 고속도로에 진입 중인 차량. 삼 번, 사 번, 오 번은 차량, 차량, 차량에 집중하면 되겠습니다. 모든 차량은 소방대상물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육 번 정박 중인 선박, 항구에 메어둔 선박. 칠 번 선박 건조 구조물. 팔 번 산림, 호수 건내에 위치한 임야. 구 번 인공구조물. 십 번 활주로를 이동하는 비행기. 십일 번 삭도, 삭도는 케이블카를 얘기합니다. 십이 번 부선, 큰 배에 끌려다니는 배, 무슨 느낌이 들죠? 동력이 없는, 무동력인, 자체적으로 운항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항구 근처에 있을 수밖에 없겠죠. 소방대상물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항해 중인 선박, 바다에 항해 중인 선박, 태종대 앞바다를 항해 중인 선박, 운항 중인 비행기, 운항 중인 항공기, 나는 항공기. 일, 이, 삼, 사, 오, 육은 어떻습니까? 소방대가 망망대해에 또는 하늘에 날아서 소방활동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소방대상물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칠 번 철도, 팔 번 지하 매설물, 이거는 불이 나질 않잖아요. 구 번 인축, 사람, 동물. 이렇게 나눠서 공부하면 쉽겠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오 번 같이 한번 보죠. 소방대, 화재를 진압하고 화재 재난재해, 그 밖에 위급한 상황에서 구조구급 활동 등을 하기 위하여 구성된 조직체. 일 번 소방공무원, 이 번 의무소방원, 삼 번 의용소방대원. 이렇게 필요한 것만 간단하게 딱 정리해서 공부하는 게 좋겠죠. 예상문제 일 번입니다. 건축물, 차량, 선박, 가로, 선박법 제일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른 선박으로서 항구에 메어둔 선박만 해당한다. 선박 건조 구조물, 산림, 그 밖의 인공구조물 또는 물건으로 옳은 것은 이 번 소방대상물에 대한 정의에 해당되죠. 이 번 다음 중 소방기본법에서 규정하는 소방대상물이 아닌 것은 일 번 선박 건조 구조물, 이 번 부선, 삼 번 항해 중인 선박은 해당이 안 되죠. 선박은 어떻다고 그랬죠?
항구에 메어둔 선박만 해당된다라고 했습니다. 삼 번 소방기본법상 소방대상물에 해당하는 것은 인축 아니죠. 이 번 항구에 메어둔 선박, 항구에 메어둔 선박만 해당한다 라고 했습니다. 삼 번 운항 중인 비행기 아니죠. 사 번 지하매설물, 지하매설물은 소방활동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불이 나지 않는다는 거죠. 땅속에 묻혀있는 전선, 땅속에 묻혀있는 배관, 이런 것들은 불나지 않습니다. 사 번 소방기본법에서 소방대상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인공구조물 맞죠? 건축물 맞습니다. 산림 맞죠? 달리는 차량 맞죠? 나는 항공기 아니죠. 항해 중인 선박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죠. 오 번 소방대상물이 있는 장소 및 그 이웃 지역으로서 화재 예방, 경계, 진압, 구조, 구급 등의 활동에 필요한 지역은 무엇인가? 무엇이라 하죠? 삼 번에 있는 관계지역이라고 하죠. 관계지역에 대한 정의에 해당이 됩니다. 육 번 다음 중 관계인의 정의로서 옳지 않은 것은 소유자 맞죠? 관리자 맞습니다. 신고자는 해당 없죠. 점유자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죠. 칠 번 화재 예방, 경계, 진압, 조사 및 구조, 구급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의 장은 사 번에 있는 소방본부장이죠. 전북소방본부장, 전남소방본부장, 인천소방본부장, 서울소방본부장, 경기소방본부장, 제주소방본부장. 답은 사 번입니다. 팔 번 화재를 진압하고 화재 재난재해 그 밖의 위급한 상황에서 구조구급 활동 등을 하기 위한 조직체는 이 번에 있는 소방대죠. 구 번 다음 중 화재를 진압하고 화재 재난재해 그 밖의 위급한 상황에서의 구조구급 활동 등을 하기 위한 소방대가 아닌 것은 일 번 소방공무원 맞죠? 이 번 의무소방원 맞습니다. 삼 번 의용소방대원 맞죠? 사 번 자체소방대원 아니죠. 자체소방대원은 어디에서 볼 수 있는가 하면요, 위험물 제조소나 위험물 저장소 이런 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십 번 소방기본법에서 소방대의 구성이 아닌 것은 일 번 소방공무원, 이 번 의용소방대원, 삼 번 자위소방대원은 아니죠. 자위소방대원은 일반적인 건축물에서 볼 수 있습니다. 건축물에 화재, 예방, 구조, 구급 이런 것들을 스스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조직된 단체입니다. 십일 번 다음 중 소방대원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의용소방대원이 맞죠? 의용소방대원, 의무소방원, 소방공무원 이 세 개죠. 이 번에 있는 자위소방대, 삼 번 위험물 안전관리자, 사 번 소방안전관리자 해당 없죠. 십이 번 소방기본법에서 화재, 재난재해 그 밖의 위급한 상황이 발생한 현장에서 소방대를 지휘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소방대장이죠. 소방대의 장인, 소방대장.
십삼 번 다음 중 보기의 내용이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을 보면요. 운항 중인 선박은 소방대상물에 속한다. 운항 중인 선박은 소방대상물에 속하지 않죠. 십사 번 다음 중 기본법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특정 소방대상물, 건축물, 차량, 선박, 항구에 메어둔 선박, 선박 건조구조물, 산림, 그 밖의 인공구조물 또는 물건. 이것은 특정 소방대상물이 아니고 소방대상물에 해당이 되죠. 소방기본법에 있는 내용입니다. 특정 소방대상물은 어디에 나와 있는가 하면요. 해설을 보게 되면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이 조에 나와 있습니다. 용어의 정의를 같이 한번 보죠. 특정 소방대상물은 건축물 등의 규모, 용도 및 수용인원 등을 고려하여 소방시설을 설치하여야 하는 소방대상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 나중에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때 나오는 중요사항이죠. 십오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을 보면요. 관계지역, 소방대상물이 있는 장소 및 그 이웃지역으로서 화재의 예방, 경계, 진압, 조사가 없죠. 조사 없습니다. 구조, 구급 등의 활동이 필요한 지역, 조사, 즉 화재 조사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십육 번 다음 중 소방기본법의 용어의 뜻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을 보면요. 소방본부장, 시군에서 잘못됐죠. 시군이 아니고 시도에서 화재의 예방, 경계, 진압, 조사 및 구조, 구급 등의 업무를 담당한 부서의 장을 얘기하죠. 십칠 번 소방기본법에서 용어의 뜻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을 보면요. 소방대는 소방공무원만을 지칭한다. 아니죠. 소방공무원뿐만이 아니고 의무소방원, 의용소방대원으로 구성된 조직체죠. 십팔 번 다음 중 용어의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을 보면요. 소방대란 화재를 진압하고 화재 재난재해 그 밖의 위급한 상황에서 구조구급 활동 등을 하기 위하여 소방공무원, 사회복무요원 등으로 구성된 조직체를 말한다. 아니죠. 소방공무원, 의무소방원, 의용소방대원으로 구성된 조직체를 말하죠. 십구 번 다음 중 소방기본법에서 용어의 정의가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을 보면요. 소방대장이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 등 화재재난재해 조사. 화재조사는 소방대장의 업무 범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십 번 다음 중 소방기본법에서 용어의 뜻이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을 보면요. 소방대장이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의용대장 잘못됐죠. 소방대장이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 등 이렇게 돼야 되죠. 화재, 재난재해, 그 밖의 위급한 상황이 발생한 현장에서 소방대를 지휘하는 사람을 말한다.
이십일 번 소방기본법 용어의 정의 중 옳은 것은 일 번, 이 번, 삼 번은 잘못됐죠. 사 번이 맞습니다. 사 번을 같이 보면요. 관계지역이란 소방대상물에 있는 장소 및 이웃지역으로서 화재 예방, 경계, 진압, 구조구급 등의 활동이 필요한 지역을 말한다. 일 번은 뭐가 잘못됐죠? 항해 중인 선박. 항해 중인 선박은 소방대상물에 해당되지 않죠. 이 번 소방대장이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 등 이렇게 돼 있죠. 방화서장 이런 말은 없습니다. 삼 번 소방대란 소방공무원, 의무소방원, 의용소방대원이 와야죠. 자위소방대원 잘못됐죠. 이십이 번 소방기본법에 관한 용어의 정의 내용 중 그 기준에 가장 옳은 것은 삼 번을 보면 소방대장은 소방본부장, 소방서장 등이 될 수 있다. 맞죠? 일 번 소방대상물에는 항해 중인 선박이 포함된다. 항해 중인 선박이 포함되지 않죠. 이 번 의용소방대원에는 소방안전관리자가 포함되지 않죠. 사 번 소방청장은 소방대장에 포함된다. 그렇지 않죠. 제이 조의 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무입니다. 별표 하나 중요하지 않은 거죠. 굳이 하나만 체크해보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이것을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가로넣기나 일, 이, 삼, 사 이렇게 물을 수가 있는 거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화재, 재난, 재해, 그 밖의 위급한 상황으로부터 국민의 생명, 신체 및 재산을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시행하여야 된다. 좋은 말입니다. 그렇지만 중요도는 떨어집니다.